여보세요?
잤어요?
아니요. 일 끝났어요?
네. 이제 버스 타고 올라가려고요.
수고했어요.
저 오주임님,
네, 말씀하세요.
저기 낭만은 없어요?
네?
네, 그러니까 낭만이요. 뭐 사랑이나 정이나 뭐 믿음 같은 거 그런 거. <laughs> 아니다. 아, 이런 거랑 물어보고 되게 바보 같죠? 보이지도 않는 건데.
강태풍 씨, 지금 한 번만 하늘 봐봐요. 별 보여요?
안 보여요? 날이 너무 흐려.
그럼 없는 거예요? 지금 당장 안 보인다고?
그러네요.
조심히 올라오세요.